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그도그입니다. 오늘은 순두부집 촬영하러 왔는데요. 맛도 괜찮고 가성비 쪽으로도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듣고 왔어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저랑 같이 가보시고 한번 보실까요? 자, 이곳 삼정 순두부집입니다. 여긴 만수동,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성당, 만수 1동 성당이라고 치시면 그 골목 쪽으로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삼정 순두부촌 이렇게 나와요. 여기 직접 두부를 만드는 걸로 알고 있고요. 보시면 사진에도 직접 이렇게 만드시는 게 보이죠. 그럼 안에 들어가서 여기 점심 특선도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기본 메뉴 가격표. 핸드폰이 좀 흔들리죠. 제가 지금 좀 몸살 아닌 몸살이 좀 걸려가지고 어제 해루질을 갔다 와가지고 알이 배겨갖고 지금 팔이 막 흔들려요. 이해해 주시고. 기본 메뉴판 이렇습니다. 점심 특선 메뉴입니다. 이 메뉴에서 반반도 가능하세요. 500원씩 추가하시면 반반 가능하세요. 저희는 반반 주문했고요. 반반 주문하시고 나면 처음에 이렇게 국을 주시고 밑반찬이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여러분. 숭늉도 주고요. 부침개 기본 반찬 나쁘지 않죠? 가격에 비해서 아주 가성비적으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음식이 다 나왔고요, 여러분. 보시면 솥밥이 나오고요. 순두부 찌개 나와요. 원래 이렇게 반반 하면 순두부가 나온다고 해요. 초두부, 제육, 수육, 돌솥, 그 다음에 숭늉 이렇게 나오고요. 저희는 두 개를 시켜서 접시에 1인분씩 따로 이렇게 나오네요. 깔끔하니 좋네요. 김치는 살짝 제가 먹어봤는데 일반 김치는 아니고 약간 볶음김치처럼 한 건데 아삭아삭하면서 약간 찐김치 같은 느낌이 좀 살짝 나요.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갖고 제가 먹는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먹는 영상을 찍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우선 먹고 제가 총평을 나가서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먹어보도록 할게요. 잠깐 우선은 기본적으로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
오, 직접 만드는 두부라서 그런지 맛이 일반 순두부하고는 좀 다릅니다, 확실히. 오, 박수 3번 시작. 짝짝짝. <laughs> 이따 그럼 뵐게요, 여러분. 이번엔 수육하고 제육하고 다 먹어볼 건데요. 초두부 얹어서 제육 아주 맛있는데요, 여러분. 이 김치랑 이거 이렇게 같이 3개 드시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수육도 저는 도구도구니까 삼합으로. 여러분 여기 괜찮아요. 아까 박수 3번 나왔죠? 훌륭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까 제가 약간 시큼하다고 했잖아요. 미라클을 찾았어요. 이 초두부에 제육을 잔뜩 얹어서 이거 이렇게 얹어서 먹었잖아요. 신맛이 1도 없어요. 정말 맛있습니다. 음식은 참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먹어볼게요. 놀리는 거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무말랭이, 김가루, 젓가락질 바빠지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먹고 순두부 또 떠서. 너무 크네.
아, 뜨거운데 되게 고소해요. 매운맛, 자극적인 맛은 아닌데 굉장히 고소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순두부찌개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 맛이에요. 아주 맛있고 같이 나온 숭늉도 같이. 저희 매니저 끄래 먹는 거 아주 잘 먹고 있죠. 맛있네요. 식사를 다 마쳤고요. 끝내는 돌솥밥 하나를 더 추가해서 먹었어요. 그리고 순두부도 이 찌개 이게 양이 그릇을 드리면 더 추가해 주셔가지고 또 추가해서 먹었고, 김치도 추가해서 먹었고, 여기 옥수수 콘치즈 이것도 추가해서 먹었어요. 너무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먹어서 저희가 <laughs> 그냥 몸둘 바를 몰라서 약간 정리를, 크게 도움은 안 되겠지만 정리를 좀 하고 이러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이렇게 식사 맛있게 하고 왔고요. 저희 나오실 때 이렇게 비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아이스박스에. 나올 때 저희가 하나 챙겨갖고 나온다고 했는데 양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비지찌개를 끓여 먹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맛은 되게 순한 맛이에요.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순한 맛인데, 아, 맛있다, 담백하다? 이런 시중에서 파는 이런 두부하고는, 순두부 이런 맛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맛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과 하나의 팁을 하자면, 맛집을 이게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찍을 때 정말 맛있다? 이런 집은 제가 이제부터 그걸 할 거예요. 미라클 박수 3번 시작! 이걸로 하면 정말 맛있는 거고, 그냥 박수 2번, 어머 괜찮다, 이 정도고, 박수 1번 그러면은 그냥 그렇다, 그 정도로 이제 여러분들과 나하고 이제 사인을 하나 만들까 해요. 아까는 미라클 박수 3번 시작 했잖아요. 맛있었어요. 정말 맛있었고, 가격은 14,000원 나왔어요. 저희가 정식 6,500원 해서 둘이 가서 먹었고, 돌솥밥인데 이게 저희가 들고 있는 그런 밑에 누른 그런 돌솥밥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해져 있는 그런 돌솥밥인데 밥맛은 아주 좋았고요. 숭늉이 따로 나와요. 여기는 그냥 밑에 누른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나왔을 때 많이 뜨겁고요. 그리고 맛있어요. 우선 기본적으로 다 미라클이고 박수 3번 시작이었어요. 진짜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았던, 그리고 이런 행운의 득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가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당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 바이바이. 다음에 더 좋은 가성비 맛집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